안녕하세요. 오늘은 추석입니다. 아침에 차를 모시고 산에 왔어요. 여기는 아주 높은 산이고 넓은 산이에요. 오늘 하루 종일 여기서 놀다 갈 겁니다. <laughs> 남편이랑 둘이 아침에 차례 잘 모시고 그리고 산에 왔습니다. 아, 해가 뜨지 않아서 아주 공기도 맑고 좋습니다. 자, 힘차게 올라가 봅니다. 여러분, 여기 보세요. 송이가, 송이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어머나, 예뻐라. 이 송이 보세요. 어머나, 요새 송이가 금값인데 저번에 거는 송이가 엄청 핀 걸 땄잖아요. 근데 오늘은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요. 아우, 예뻐라. 여보, 이거 좀 따져보세요. 오, 예쁘다. 동글동글하니. 오, 자, 오머나, 저 보세요. 여기, 여기다 넣어버려. 응, 균사는. 야, 이거 보세요. 야, 진짜 예쁘죠? 아이고, 이렇게 놓고, 자, 또 하나.
너무 어리지 않나?
너무 어린가? 요건 두고 갈까?
응.
그래, 요거는 두고 갑니다. 작년에 송이 땄던데 거기를 찾아왔거든요. 근데 작년에 여기서 세 개 땄는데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. 이거 보세요. 아, 어, 왜 하나밖에 안 나왔지? 여기서 세 개 땄거든요. 큰 걸로. 근데 올해 진짜 송이가 안 나오긴 안 나오나 봐요. 방송에서 그러잖아요. 송이가 안 나온다고. 아, 진짜 송이가 안 나오네. 여기는 소나무도 없고 다 참나무밖에 없거든요. 근데 여기, 여기가 딱 여기 여기 송이가 자리가 딱 하나 있는데 작년에 여기서 세 개 땄거든요. 근데 아, 올해는 하나밖에 없네요. <laughs> 그래도 너무 감사합니다. 또, 아, 캐는 거 보여드릴까? 그래. 바위 밑에 있습니다. 바위 밑에. 조심해, 조심, 조심, 조심. 오, 귀한 송이 조심, 조심. 오, 오. 여보, 균사 걷어 넣어줘요. 응. 그리고 또 당겨줘. 응. 야, 야, 이것 보세요. 아, 거기서 송이. 어우, 송이향 너무 좋다. 와, 좀 늦게 온 줄 알았더니, 어, 늦지가 않네요. 딱 적게 온 것 같아요. 그쵸? 아, 좋습니다. 자, 또 올라갑니다. 찾았습니다.
아이고, 놀이삼아 왔는데 능이도 보고 노루궁뎅이도 보고 세상에 송이도 보고, 아이고, 요거는 빨리 가져가서 백숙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제 완전히 노균화가 돼갑니다. 아, 아깝습니다. 조금 더 일찍 만났으면 아주 좋은 거였을 텐데. 그쵸? 자, 요거 가지고 또 올라갑니다. 불로초를 봤습니다. 영지버섯이라고 그러죠? 여기도 하나, 여기도 하나. 아유, 다 컸어요. 가져가겠습니다. 우쭈, 우쭈, 우쭈. 어이구, 어이구, 안 따지네. 어이구, 됐다. 이건 빠졌다. 아, 이제, 응, 좀 저거 되려고 그러네. 얼른 가져가야겠습니다. 자, 또 올라갑니다. 간간히 보여주는 노루궁뎅이 버섯. 아, 이쁘다. 여기도 하나, 또 여기도 하나. 어우, 크고 예쁘죠? 하얗고 뽀얗고. 요렇게 보여주니까 산행이 하나도 안 힘들어요. 또, 아우, 이쁘죠? 그리고 또 저기도, 저기 보이시나요? 아이고, 잘 안 보이네. 저기 조그만 거 보이시죠? 저건 조금해서 두고 요거 두 개만 가져갑니다. 아, 이쁘다. 아, 이쁘다. 눈처럼 하얗죠? <laughs> 또 올라갑니다. 아, 찾았습니다. 아, 요거는 어, 괜찮네요. 괜찮은데, 아, 요것도 뭐 이제는 거의 다, 다 돼가네요. 거의 다 돼가요. 아, 어머, 어머, 아이고, 부러지고 뭐. 아이, 자, 아이고, 이것도 다 됐습니다. 이제 얘도 빨리 가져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감아서 걸어야겠어요. <laughs> 또 올라갑니다. 밥 먹고 잠깐 앉아서 휘휘 둘러보니 이거 좀 보세요. 남편이 밥 먹고 휘휘 둘러보니 요렇게 여기도 하나, 여기도 하나, 아주 낙엽 색깔하고 똑같아가지고 보이지도 않아요. 아이고, 추석날 산에 오니 또 요렇게 기분 좋게 또 눈에 보여줍니다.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 아이고, 좋다. 바람도 시원하고, 아휴, 좋습니다. 또 올라갑니다.